이번 판은 진짜 장난 하나도 안 치고 진짜 진짜 무조건 공격적으로 그냥 팰게요. 그냥 그냥 님들이 봤을 때 와 이거는 보고도 따라할 수 없겠는데? 아, 그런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합법적으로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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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따라오라고. 아! 이번 판은 진짜 완전 십 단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완전 징크스 와드 완전 십 단계. 진짜 양악이 뭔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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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징크스 레오나 조합 세네. 양악이 쉽지 않다고요?
찾아야 될 뿐.
아, 그렇진 않은데. 어, 그렇진 않은데 얘네 뭐하다가 이렇게 와.
너희 정체가 뭔지 한 줄 요약 좀 해봐.
오두기 할게요 이거 그냥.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뭐, 뭐 하다 온 거야? 스틸하려고 한 거야?
퍼스트 블러드.
내가 지름길을 알아. 하하, 좋지. 전엔 없는 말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은 진짜 장난 하나도 안 치고 진짜 진짜 무조건 공격적으로 그냥 팰게요. 그냥 무조건 그냥 그냥 님들이 봤을 때 와 이거는 보고도 따라할 수 없겠는데? 강의 영상과는 거리가 먼 아, 그런 플레이 그런 플레이 한번 해, 하, 한번 해볼게요.
이미 두려우면 합법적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도 따윈 필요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정글 아래, 아래인 건 알긴 했는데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감탄이나 해.
학살 중입니다.
그냥 정글 오면 다음에 정글 그냥 잡을게요. 지금은 템이 좀 딸리고 준비가 안 돼서 못 잡았는데 방금 킬 먹었으니까.
세상이 무지 이럴 줄 알았지.
레오나 개 못한다고요? 레오나 플레인데요? 님, <laughs> 님들 레오나 플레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님들 그 실버에서 게임할 때 아 저 새끼 대리냐?
진정한 탐험가는 손바닥 따르는
씨발 왜 이렇게 잘함? 레오나, 저 레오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리징 그딴 거 안 할게요.
학살 중입니다.
이 구역 주인은 나야. 우리 맞서 싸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죽었네. 넌 죽었다 깨어나도 날 못 이겨.
징크스 한번 맞춰주고.
끝장냈지. 자로 라이트 패드는 포기하지 않아. 이즈리얼의 정신.
리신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내 방패만 지금이라도
상대방 피관리가 안 돼서 리신 내려오고 있죠 지금 뒤늦게.
지능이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
비전을 안 쓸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징크스 잡은 건데 비전 써가지고 징크스 잡은 주, 잡고 죽는 건데 이거. 아, 까비 까비 까비. 타워 한번 어그로 빼고 들어가려다 그냥 들어갈걸. 못 밀죠 이거. 무리하는 거지 지금. 이거 완전 무리했죠 징크스 멘트 나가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제가 강의할 때 말하잖아요. 강의하던 방식대로 이십 분이 딱 흘러갔어. 십오 분 이상 흘러갔어.
위험해는 내 스타일이야.
그러면 그때부터는 저도 캐리를 못해요. 캐리라는 거는 초반부터 조져놔야 돼.
내가 좋을
아예 그냥 글로벌 골드 차이만 조져놓는 게 아니라 내가 캐리할 수 있는 기반도 이렇게 마련해놔야 되고, 상대 사기도 다 죽여놔야 되고, 정글 동선도 내가 다 받아버려야 돼. 그래야 캐리가 돼요.
레인 계획은 필요 없어. 이런 건 지도랑 못 배워.
지금 리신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이게 바로 실력이란 거다. 알지?
계속 bottom만 와야 돼. 그러다 bottom 온다고 무조건 성공하냐? 아니야. 엄청 큰 리스크를 안고 와야 돼 쟤는 지금.
신다니! 이건 지혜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
이 모든 거를 다 해놔야지 캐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파밍만 하면은 캐리는 안 되고 버스는 받을 수 있겠지.
가만히 있어.
버려야 돼 이거. 오르나가지고.
정말 이야. 가끔 정보 체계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나 해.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리고 우리 둘이 이 대 이 대 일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다 부르잖아요 제가 지금 bottom으로.
장수 신발도 아닌데 아주 잘 됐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안 밀게요. 어차피 십사, 십사 분 전에만 밀면 되니까 미니언 좀 죽이게. 징크스 뭐 먹고 사냐고요? 뭐 딴 데 가서 먹어야지.
찔러진 노린.
까비. 일부러 물릴게요.
눈 감고도 맞출 수 있어.
까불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이,
어, 무빙 좋은데?
적을 학살 중입니다.
내 실력을 본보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궁수네.
제압되었습니다.
좀 아쉽네. 근데 이게 우리가 비록 당하긴 했어도 다 부르는 거예요.
곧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냥 그냥 쟤네는 나를 신경 안 쓰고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무조건 나를 주시해야 돼. 계속 나를 신경 안 쓰고 플레이를 할 수가 없어. 절대로. 우리 지금 미탑이 지는 라인이에요 원래는. 지금 내가 오른 지금 계속 부르고 막 그러니까 리신도 계속 이제 bottom만 오고 이러니까 지금 좀 풀리는 거예요 지금. 이럴 때 상체가 벌레면 좀 더 도움이 되겠지.
힘이 필요하면
내가 자꾸 bottom에 다 받아주니까. 그래도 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오른 노궁이니까 앞비전 한번 할게요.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 지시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다, 다 보띠오한테만 오죠.
파괴했습니다.
따윈 필요 없어.
전부 다.
그냥은 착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루비 분위기만 들어왔어. 잘 어울리지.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이거, 이거는 비전으로 딱 빨면 살 줄 알았는데.
뛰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 레넥톤하고 베인이 완전 완전 프리해져. 레넥톤 지금 여기까지 밀었어요. 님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지금 레넥톤 영 킬 이 데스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건 죽었네. 영 킬 이 데스인데 미드에서 어그로 다 받아주니까 여기까지 민 거예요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사고는 해.
그리고 베인도 일 킬 이 데스인데 지금 계속 받아주니까 여기까지 민 거예요 지금. 이게, 이게 되는 거지. 이, 이 기반을 십오 분 전에 다 마련해야 돼요. 이 기반을. 그래야지 이제 캐리한다지. 이게 이십 분 돼가지고 일 킬 영 데스 원딜 갔다가 딱 주고 캐리해라 이러면은 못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을 좀 아껴놓을걸.
성신부 적을 처치.
아, 징크스 궁 잘 쓰네. 분들이 피지컬이 되고 기본기가 이제 된, 된다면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가장 꽤 좋긴 해요.
나
갱 다 받고 상대방 정글 동선 계속 흘리고 텔도 다 받아주고 그러면서도 라인전 이기고 압박하고 뭐 이렇게? 레넥톤도 게임에 영향이 없는 거야. 오른 상대로 오른이 bottom에 계속 왔는데 mid top은 그냥 끝난 거였어요. 그냥 니달리는 bottom에서 이제 같이 잘한 거고.
아군이 당했.
버스를 타잖아요. 내리는 놈들보다 낫죠. 그쵸? 근데 내릴 수가 없죠. 내가 오른을 계속 불렀는데 레넥톤이 어떻게 내려 버스를.
위에 막 뒤돌아보지 않는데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전쿨 돌려주고 비전큐.
적을 처치 생성합니다.
제 감시자이자 여섯 번째 기사단 따로 날 이랑은 별로 안 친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직접 세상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더블
죽었네. 대학교 있으면
트리플 킬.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새끼 자꾸 궁부터 쓰네. 열받게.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강의 영상 찍어야 되는데 이상한 영상에 갑자기 맞들려가지고 야악하고 있네.